여러분 정말 가슴이 설레고 기뻤던 분만 박수 치세요. 우리가 시크릿 사업 진행하면서 이 사업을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하고 눈물이 핑 돌고 뭔가 기분이 이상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기분이 계속 지속되면요, 여러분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사장님들 얼굴 하나하나 생각해요. 그럼 눈물 나요. 왜요? 여러분들이 빨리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건 이곳 무대에 계신 리더분들이 바람은요, 여기 골드, 플래티넘, 루비 사장님들이 빨리 다이아몬드 되시는 겁니다. 빨리 부자가 돼서 경제적으로 안정된 수입을 받으면 여러분 웃지 말래도 웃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웃으라면 웃음이 안 나온대요. 저도 웃음이 안 나올 때가 많았어요. 처음 이 사업 시작할 때 굉장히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그 4개월이라는 시간을 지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웃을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 오더라고요. 제가 4개월 만에 인생이 바뀌고부터는 그때부터는 제 진실을 매일매일 말씀드렸습니다. 똑같은 얘기 매일 했어요. 똑같은 얘기 매일 하고 똑같은 수입을 매일매일 공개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요, 저와 같은 사람이 10명이 넘었습니다. 박수 한번 치셔야 되는데요. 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엄청난 동기부여를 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동기부여 사업입니다. 동기부여가 되지 않으면 절대 성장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마음을 잡고 다시 하겠다는 결단을 내리셔야 되고요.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꼭 성공하고 말겠다는 그런 마음의 각오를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그런 시간을 23년 보냈습니다. 저는 과거에 7년 동안 A사 사업할 때 굉장히 힘들었던 시간이 많았어요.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벌 때가 많았습니다. 1년 열심히 하니까 경비 빼니까 마이너스더라고요. 그래 뗐습니다. 2년, 3년, 4년, 5년이 되니까 한 달에 500 벌고요. 경비 빼니까 200 벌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수입을 공개하는 겁니다. 7년 하니까 한 달에 1,000만 원 벌었습니다. 500씩 썼습니다. 순수입은요, 500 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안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요, 해보지도 않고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성공한 부자들을 보지를 못했거든요. 저도 똑같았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초보가 안 계시기 때문에 제 얘기 잘 많이 안 하는데요. 여러분 이 사업을 믿고 진행하는 것과 믿지 않고 대충 하는 사람은 완전히 틀립니다. 지금 여기 골드 이상 직급자분들은요, 굉장히 힘든 자리예요. 골드는 스치는 핀입니다. 플래티넘까지는요, 어떤 핀이냐면요, 피가 피 터지게 힘든 핀입니다. <laughs> 네. 치세요, 박수. 네. 제가 이렇게 지금은요 10만 명 이상 회원이 있지만 제가 플래티넘 가고도 무너져서 브론즈까지 떨어진 게 4개월 만이에요. 플래티넘이란 직급 유지하는 거는요 굉장히 힘든 핀이지만 여러분이 마음을 먹으면 한 달만 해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을 먹지 않으면 10년이 가도 못합니다. 여러분 이 사업을 어떻게 마음 먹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쪽으로 스폰서가 다 해줬다고 한쪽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한 명도 후원받지 않은 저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 사업은 환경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고 싶은지, 내 인생을 어떻게 바꾸고 싶은지, 내 자식한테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고 싶은지, 내 부모님한테 어떻게 효도하고 싶은지, 그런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황금 주말에 골드 세미나 기다렸고요. 아까 최 역사님인가요? 맞나요? 네, 최 역사님 눈물을 흘리시면서 골드 세미나가 오고 싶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걸 봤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저도 과거에 4년 전에는요, 루비 세미나 가고 싶어서 제가 울었던 기억이 나요. 4개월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큰 그룹을 갖고 있지만 불과 4년 전에는요, 루비를 못 가서 제가 울었던 사람이에요. 컨벤션에 초대받지 못해서 루비 세미나에 초대받지 못한 사람이 저고요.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그 컨벤션에 참석하고 싶지 않았던 순간도 있었던 사람이 접니다. 그렇지만 이번 컨벤션은 100% 저희 그룹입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이 사업은 언제 했느냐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앞으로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분명하게 마음의 목표를 세우셨을 거예요. 결단하셨을 겁니다. 절대 미루시면 안 됩니다. 하루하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가 중요합니다. 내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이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매일 똑같은 얘기 매일 했습니다. 누가 시켜서는 못하는 일이라고 제가 매일 말씀드리죠. 전 지금도 이 사업이 너무 좋아요. 저는 아이작 회장님 생각하면 너무 기쁩니다. 요즘엔 닥터쿠엔 박사님도 너무 기뻐요. 보시면. <laughs> 그리고 조민호 대표이사님, 또 기타 우리 본사 임직원분들 얼굴만 봐도 기쁩니다. 왜요? 같은 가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제 인생을 바꿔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사업 진행하시면서 모든 분들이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 때, 없어진 스폰서까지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전 모든 분들이 감사합니다. 지금 없어진 분들 굉장히 많죠? 예. 왜 웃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내가 1년 안에, 이번 달 안에, 아니 12월까지 다이아몬드 가실 분만 박수 치세요. 제가 끊임없이 3천억 매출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리더분들이 전부 다 다이아몬드 가시면요, 3천억 무난히 합니다. 그리고 다가올 컨벤션 많이 준비하셔야 돼요. 무조건 한 명이 5명 초대하셔야 됩니다. 컨벤션을 목숨 걸고 초대했을 때 여러분 핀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수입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인생이 달라집니다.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 집중해서 컨벤션 프로모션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리더분들의 스피치 듣겠습니다. 블루사장님들은요, 간단하게 명언 한마디씩만 하세요. 10초입니다. 10초. 네.
블루사님 다 나오세요. 블루. 10초씩 하세요. 사업 설명하지 말고요. 현실 점검 하지 말고요. 이상한 얘기 하지 마세요. 옆에 가시면 그냥 끊으세요. 네, 지금부터 명언 한마디씩만 하겠습니다. 파트너분들, 형제라인 사장님들, 스폰서들한테 인사하는 겁니다. 본인 핀 하시고요. 어떻게 할 건지 간단하게 인사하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희선입니다. 집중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홍현옥입니다. 오늘 받으신 열정으로요. 앞으로 4주간 3,000점의 브론즈 아시죠? New bronze 탄생을 계속 시키면서 파트너 사장님들의 성장 함께 돕고 이 자리에 다이아몬드 사장님들, new 다이아몬드 사장님들 많이 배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주연입니다. 시크릿은 행동과 꾸준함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액티브 에이전트의 마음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더 열심히 뛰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블루다이아몬드 표정수입니다. 정희자 스폰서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뒤도 보지 말고 옆도 보지 말고 앞만 보라고. 저도 앞만 보고 갈 거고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동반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루다이아몬드 김상훈입니다. 시크릿을 시작하고 선택하셨다면 밀어붙이십시오. 될 때까지 하십시오. 9월 달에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사장들이 이 무대에 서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손정아입니다. 사람은 단순할 때 최고의 생각을 내고 최고로 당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크릿 즐겁게 하시고 단순하고 쉽게 하다 보시면 모두 이 무대에 오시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블루다이아몬드 권희주입니다.
닥치고 시크릿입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양지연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뒤집니다. 같이 해서 꼭 10월에 컨벤션에 여러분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정현주입니다. 4주 만에 다이아몬드가 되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4주간 초집중하신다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자리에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초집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은양입니다. 꾸준함에 반할 자 없다. 잘 될 때나 잘 안 될 때나 늘 웃으면서 꾸준함만 가진다면 이 자리에 올라오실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결국 성공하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준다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성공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블루다이아몬드 이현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이정아입니다. 네, 네이버 주식이 10년 전에 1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80만 원이죠. 엄청난 부자가 많이 탄생됐다고 합니다. 시크릿이 1조가 되는 날, 여기 앉아 계신 사장님들이요, 크라운 로열의 주인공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임혜신입니다. 도전하시는 사장님들과 4주 피떡되도록 집중하겠습니다. 잠은 죽어서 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루다이아몬드 김영입니다. 휘몰아치는 폭풍우가 훌륭한 백사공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훌륭한 백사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윤지영입니다. 여러분들 4주 동안 비정상적인 생활을 하십시오. 그러면 비범한 사장님들이 되십니다.
네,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윤성입니다. 많은 네트워크 회사 중에서요, 가장 성공 핵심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돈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좋은 사람들로 만드는 그룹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한국 네트워크 역사에서요, 시크릿이 가장 돈이 되고요. 월드 위너스 그룹이 좋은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시크릿이 네트워크 역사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국에서 블루다이아몬드 대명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중국에서 와서 그 자리까지 어떻게 갔냐고. 그냥 하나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스폰서님이 시키는 대로 승급하라고 하면 그냥 도전하면 되는 거고요. 춤추라고 하면 그냥 춤추면 되는 거고요. 네, 이상입니다.
베트남 1호 블루다이아몬드 조현호입니다. 목적이 삶을 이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미래의 삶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시고 끈기 있는 열정으로 여러분의 손으로 여러분의 꿈을 반드시 쟁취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정혜리입니다. 드레스와 턱시도 지금 맞춰 놓으시고요. 그러니까 대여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무대에 그 옷 입고 꼭 올라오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본인과와 <laughs> 자신과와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무대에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블루다이아몬드 정미진입니다. 시크릿은 지금 논밭처럼 보입니다만 10년 후에는 강남 땅이 될 겁니다. 강남 땅 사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레드 다이아몬드 도전하시기 바라고요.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다음은 레드 사님들 나오세요. 레드 사님들. 네, 스피치 똑같습니다. 10초입니다. 네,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이창진.
이동희입니다.
4년 반 동안 뚝심 하나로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저희 파트너 또한 뚝심으로 지금까지 버틴 파트너들이 많은데요. 그들 반드시 성공시켜서 저희 또한 크게 성공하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 사장님 뛰시는 만큼 분명한 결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도전하셔서 성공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레드다이아몬드 홍분이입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고 빠르게 멀리 가려면 좋은 사람들과 가라고 했습니다. 월드위너스 그룹이 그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저 또한 열심히 4주 동안 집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정일입니다. 네, 믿지 않고 가는 힘보다 믿고 가는 힘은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 어떤 걸 믿으셔야 되냐면요, 나는 분명히 저 위에 올라가서 멋있게 스피치할 수 있다는 그 자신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 세미나 때 꼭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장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지연입니다. 컨벤션 때 플래티넘으로 앞에서 무대 위에 섰을 때 저희 엄마의 뚜껑이 날아갔습니다. 사장님들, 골드는 무대 위에 쓸 수 없습니다. 플래티넘까지 무조건 이번 주에 마감하셔서요. 무대 위에 서는 사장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저희가 시크릿에 정말로 이 비전을 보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이제 반을 왔습니다. 조금만 힘내셔서 정말 다이아몬드라는 말을 10,000번을 외치면 다이아몬드가 되신다고 합니다. 컨벤션까지 여러분들 목표 잊지 마시고요. 다이아몬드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규빈입니다. 슬럼프라는 자물쇠는요, 초심이라는 열쇠로만 열 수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들 처음 파트너한테 사인을 받아왔던 그 열정적인 마음을 잊지 마시고 매 순간 스폰서 파트너 사장님들 매 순간 감사하신다면 이 사업이 잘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초심으로 낮은 자세로 열심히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미조입니다. 네, 우리 골드 직급 이상 리더 사장님들께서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 사장님들과 손을 잡고 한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문화 그리고 고퀄리티 가치 그리고 시크릿의 아름다운 시스템을 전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알릴 때까지 우리가 함께한다면 그 어떤 네트워크도 우리를 흉내낼 수 없을 뿐더러 아까 아이잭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천조의 seven figure 안에 우리 사장님들이 모두 다 해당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날까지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에이전트 한민아입니다. 물 들어왔습니다. 물 덮겠습니다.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동시 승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이소연입니다. 시크릿은 우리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천운입니다. 잘 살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으시다면 간절하게 간절하게 시크릿 닥치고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최은정입니다. 정말 최고의 회사, 최고의 우리 월드위너스 그룹, 최고의 스폰서님들과 이 최고의 제품으로 오늘의 이 세미나를 듣고도 정말 다이아몬드를 못 간다 그러면 비읍 비읍입니다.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이현우.
이서입니다. 정말 이 시크릿은 네트워크이지만 정말 인맥을 잇는 사업이 아니고 더 많은 인맥을 얻고 더 많은 행복한 부자를 만드는 사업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들의 성공을 위해서 저 또한 제일 낮은 자세로 더 열심히 뛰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기부여 많이 받으셨나요? 네. 밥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동기부여 많이 받으셨나요? 네. 오늘 받은 동기부여를 계기로 결단하고 다이아몬드 됐다고 스피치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고규미입니다. 너무나 행복하고요. 사장님들과 함께라면 못할 게 없습니다. 10월 컨벤션에서 뵙겠습니다. 승급하겠다고 약속해줘.
고규미 사장님 너무 귀여우시죠? 네. 아까 춤도 너무 잘 추셨어요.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크라운 나오세요. 네. 크라운은요 20초입니다. 20초. 네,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크라운 이수백
오범입니다.
추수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절대 추수할 수 없어요. 월드위너스 그룹 9월달 100억 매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4주 동안 사람 얘기를 포기해야 됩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시겠죠? 네. 준비해야겠죠? 네. 100억 매출 자신 있습니까? 네. 지금 뛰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가만히 쳐다보지 말고 이 모멘텀에 합류하시고 9월달 100억 매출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골드 이상의 이 세미나에서 많은 동기부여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3년 동안 이 세미나를 통해서 이 크라운 자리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마음을 다지고 그리고 결단하고 그리고 실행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마음 실행하셔서 9월에 꼭 한 단계, 두 단계 이상 승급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라운 에이전트 김석재.
최현영입니다.
저는 2015년 4월 달에 골드를 승급하고 5월 달에 바로 플래티넘에 승급한 기억이 있는데, 오늘 돌아보면 골드라는 핀은 상당히 머무르면 안 되고 바로 바로 승급으로 진입해야 다이아몬드까지 보이는 핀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귀한 시간만큼 간절한 마음만큼 10월 6일 컨벤션까지요. 오늘의 느낌 그대로 열정 다해서 쓰신다면 무대에서 멋지게 사장님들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아까 컨벤션을 기점으로 우리 플래티넘 루비 사장님들의 그 도전 스피치에 정말 저도 울컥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 컨벤션까지 저도 함께 멋지게 뛰는 그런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크라운 에이전트 조혜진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 때 시크릿 사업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가장 힘들 때 월드위너스 그룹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이 시스템을 진심으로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월드위너스 그룹의 시스템을 믿으시고 나의 스폰서를 믿으신다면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이 월드위너스 그룹의 미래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 이수연입니다. 아까 도전 스피치에 이곳에 너무 오고 싶어서 눈물 흘리는 그 파트너를 보면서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다시 컨벤션까지 더 열심히 그들을 도와서 같이 무대에 서는 그런 사장이 되겠습니다.
크라운 이미자입니다.
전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될 거라고 우리는 이 시간에 이 공간에서 똑같이 들었습니다. 이걸 듣고도 여러분들이 4주 동안 정상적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돈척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팔자에 돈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4주 동안 비정상적으로 행동하십시오. 그래서 결과를 내십시오. 결과를 내셔서 멋지게 사업답게 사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크라운에서 조항조입니다. 네. 춤을 추는 1분 1초가 괴롭고 힘들었습니다. 그때부터 포기하지 말자고 남은 일생을 크라운 로얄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포기하지 않고 춤을 췄습니다. 제가 처음 세미나를 갔던 때가 대구의 첫 컨벤션인데요. 다이아몬드가 이 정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뒤에 바로 루비로 앉아 있었거든요. 아, 이게 내 위치구나를 깨달았어요. 오늘 들은 비전이요, 1000조에 10억 링어나가 나온대요. 사장님들이 그날에 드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요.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마지막으로 크라운 로얄 나오세요. 네, 네, 간단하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라운 로얄 오연주입니다. 천조의 10억 링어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크게 성공하고 싶다면 그룹의 시스템에 의지하시면 됩니다. 월드 위너스 그룹의 시스템은 말한 것 이상으로 이루어내시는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과 우리 대표 이사님 그리고 아이작 회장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하시는 그 길에 1000억 링어너 가는 그 길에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로얄 정미호입니다. 정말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세미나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멋지게 저희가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다시 한번 주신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떠한 작은 일도요, 시작 없는 완성은 없다고 합니다. 오늘은 사장님들이 시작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도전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4주 동안 사장님들에게 정말 멋진 인생이 바뀌는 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저 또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블루다이아몬드 이상 크라운 로얄까지 멋진 스피치 들으셨고요. 지금부터 여러분 기다리시는 행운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